안녕하세요 일상생활 속 도전하는 유튜버 도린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표본을 신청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짜잔! 코로나 1 9로 인해 어, 비대면 운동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창원통일 마라톤 역시 비대면 대회입니다. 비대면이다 보니 장소 시간 이런거 내 맘대로 정해서 뛰면 됩니다 우성 내용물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제 20회 창원 통일 마라톤 대회 버츄얼레이스 설명서입니다 1793 우리는 하나 저희 번호표입니다 가슴에 달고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아... 짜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1억 5천만 년전 태고의 신비 람사의 습지 우포노베 도착했습니다. 가족단위끼리 와서 놀기도 좋고 같이 뛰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포 생명길 표지판이 보이는데요. 지금 현 위치 제가 서 있는 위치입니다. 노란색 코스로 따라 돌다 보면 불렁다리를 건너 다시 현이치로 오는 코스입니다. 여기 약 9.7km에서 한 10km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지금부터 뛰어보겠습니다. 빨로빨로미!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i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you people 보여드릴 수 없어. 좀 아쉽습니다. 계속 달리도록 할게요. 여기도 정말 정말 예쁜 길인데 역시 난개많이게 없네요. 정동어리, 아이고 놀래서 도망갑니다. 와. 지금 49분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아마 10KM 기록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계속 질러요 그렇게 이고 있습니다. 목숨식을 다 와가는데요. 좀만더 힘내보겠습니다. 드디어 10km 완주했습니다. 시간은 어한 시간 한 28분 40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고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